청주의 한 대학 기숙사입니다. 입구에 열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고 방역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현재 중국을 다녀온 유학생 2명이 코로나19 잠복기 동안 머물고 있습니다. 교직원들은 수시로 유학생과 통화하며 몸 상태를 확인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열이 나거나 기침, 뭐 호흡곤란 이런 증상 있어요?
약을 먹고 다 나아졌어요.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개강을 앞두고 400명이 넘는 중국 유학생이 입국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유학생의 절반가량이 기숙사 격리를 거부하고 자가시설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담당 인력과 전문성이 부족한 상황, 기숙사는 물론 자가시설 유학생까지 일일이 관리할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계속 하루에 한 번씩 연락을 하거나 동선을 추적하거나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최대한으로 저희들이 노력할 예정입니다.
기숙사가 부족한 이 대학은 입국 날짜를 조정해 유학생을 격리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현지 사정으로 입국 날짜를 맞추기 힘들어 분산 수용이 쉽지 않고 기숙사 생활에 거부감을 드러내는 유학생이 절반에 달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자제한다는 서약서를 받는 조건으로 자가 격리에 나서기로 했지만 규정을 어겨도 강제할 제재 수단은 없습니다.
본인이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도 막을 방법은 없지만 저희로서는 일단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약서를 받고 있는.
이러다 보니 중국인 유학생 관리에 대한 불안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직접적으로 막 무작정 통제를 할 수 없다 보니까 한번 퍼지면은 걷잡을 수 없다는 게.
중국인 유학생은 1,500여 명, 대학마다 중국인 유학생 관리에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KBS 뉴스 권기현입니다.